지질시대를 정의하는 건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학자마다 의견이 약간 다르기 때문에 교재마다 내용이 다릅니다. 학교에서 배운 대로 하면 되겠어요. 먼저 어떤 분류가 있냐면 지구가 만들어진 약 사십육억 년 전부터 현재 지구까지 모두 포함하는 넓은 의미가 있고, 그리고 최초의 암석이 만들어진 약 사십억 년 전부터 인류가 출현하기 전, 즉 역사시대 이전까지 약 일만 년 전까지를 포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질시대는 화석이 거의 발견되지 않는 선캄브리아 시대와 그리고 화석이 많이 발견되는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로 나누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선캄브리아대가 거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요. 대부분의 시간이 선캄브리아대고, 그리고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로 갈수록 그 기간은 짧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질시대는 이렇게 선캄브리아대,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그 기간의 길이는 선캄브리아대가 가장 길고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로 올수록 짧아지는 것을 알 수 있었죠. 그런데 반대로 생물 다양성은 시간이 지나오면서 훨씬 더 높아졌는데요. 반대로 선캄브리아대가 가장 생물 다양성이 낮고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로 올수록 생물 다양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선캄브리아 때는 생물이 거의 없었고 고생대로 오면서 생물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던 것을 볼 수 있죠. 그럼 이 지질시대들을 어떻게 나눈 걸까요? 바로 생물의 급격한 변화를 기준으로 나눈 건데요. 생물이 많이 출현할 때 또는 생물이 많이 멸종할 때를 기준으로 지질시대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래프에서 보는 것처럼 해양 생물의 수에 따른 그래프인데요. 생물의 수가 많이 변한 곳을 기준, 기준으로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를 나누고 있는 거죠. 생물의 급격한 변화가 있었다면 지층에서 화석의 변화가 많이 나타나겠죠? 그래서 지층에서는 화석의 변화로 지질시대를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순서대로 이 지질시대를 선캄브리아 시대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사십억 년 전 선캄브리아 시대에는요, 화석이 거의 발견되지 않는데요. 이 시대의 생명체들은 개체수도 적었고 몸에 단단한 부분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랜 세월을 지나면서 지각 변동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화석 생성 조건에는 잘 맞지 않겠죠? 그리고 이때는 대기에 산소가 없었는데요. 그러니까 오존층이 없었겠죠? 그러면 햇볕에 자외선이 그대로 지구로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육지에는 생명체가 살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바다에 최초의 생명체가 출현했고요. 시간이 지나 드디어 광합성을 하는 세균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산소 농도가 조금씩 조금씩 증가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증거가 화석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볼 수 있는 이 생명체는요, 광합성을 하는 세균, 즉 남세균인데요. 생명활동을 통해서 끈적끈적한 액체를 만들고 그러면 조그만 모래, 모래 알갱이들이 몸에 붙게 됩니다. 그러면 그것이 굳고 또 일 년 후에 또 굳고 또 계속 살면서 계속 이 층상 구조를 만들게 되는 거죠. 이 남세균의 화석, 바로 스트로마톨라이트입니다.
그리고 선캄브리아 시대 말기에는요, 단세포 생물뿐만 아니라 다세포 생물도 출현했다고 합니다. 바로 이 증거가 에디아카라는 지역에 화석으로 발견되는데요. 에디아카라 동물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온난한 기후였지만 말기에는 빙하기도 있었습니다. 선캄브리아 시대가 지나고 고생대가 되었습니다. 산소가 쌓이다가 드디어 오존층이 만들어졌는데요. 그러면 햇빛의 강한 자외선을 막아줄 수 있겠죠? 그래서 생명체들이 바닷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물 밖으로 나와서 육지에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육상생물이 출현한 거죠. 바다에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넓은 육지에서도 마음껏 살 수 있으니까 이제 다양한 서식지를 확보한 셈이죠. 이때 생물체가 많아졌고 다양해졌고 폭발적으로 증가한 겁니다. 바로 이 시기를 캄브리아기 대폭발이라고 부릅니다. 이 고생대 때 번성했던 생물체로는 어류, 양서류, 그리고 잘 알고 있는 고사리인 양치식물이 있는데요. 이때 고사리들이, 즉 양치식물들이 많이 묻혀서 지금의 석탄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번성하던 생명체들이 고생대 말기에는 대멸종을 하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판게아가 형성되었기 때문입니다. 판게아가 뭐냐면 지금에는 여러 개의 대륙이 있지만 그 대륙들이 바로 모여 있어서 하나의 거대한 초대륙을 형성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왜 대멸종을 하게 되냐면 대륙이 이동하면 해류의 흐름도 바뀌고 대기의 흐름도 바뀌기 때문에 기후가 급격하게 바뀌는 거죠. 그리고 해안가 같은 얕은 바다에서 생명체가 살기 좋은데 이 해안가들이 많이 없어졌기 때문에 하나의 거대한 대륙에서 빙하기가 도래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체로 온난했던 고생대는 말기에 이런 빙하기를 거치면서 대멸종을 하게 되는 거죠. 고생대 때만 생존했던 생명체들의 화석, 즉 표준 화석을 몇 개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삼엽충, 그리고 갑주어, 그리고 필석, 완족류, 방추충, 이것들은 고생대에 생성됐던 표준 화석입니다. 어떤 지층에서 이 생명체들의 화석이 발견됐다면 모두 고생대죠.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삼엽충, 갑주어, 필석, 완족류, 방추충 모두 바다 생명체들입니다. 이제 중생대입니다. 중생대는 아주 독특한 게 빙하기가 없었습니다. 대체로 온난한 기후였는데요. 고생대, 고생대 때 만들어졌던 초대륙인 판게아가 이 중생대 때 조금씩 분리되기 시작합니다. 중생대 때 번성됐던 생명체로는 파충류와 거시식물이 있는데요. 거대한 파충류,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공룡이고요. 거시식물들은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이 소철나무, 소나무, 은행나무가 이 중생대 때 번성한 거시식물입니다. 그러면 중생대 때만 살았던 표준화석들을 알아보면 바로 거대한 파충류인 공룡, 그리고 바다에 살았던 암모나이트가 있습니다.
신생대가 되어서야 우리 인류의 조상이 처음으로 출현했는데요. 사십억 년이 넘는 지구 역사 속에서 육천오백만 년 전에 이제서야 인류가 출현했으니까 우리 인간이 산지는 지구에 얼마 되지 않았죠. 신생대 때 번성했던 생명체로는 포유류 그리고 속씨식물이 있습니다. 포유류와 속씨식물은 이전인 중생대 때부터 출현했었는데요. 공룡과 같은 거대한 파충류가 멸종한 후에 이런 포유류들이 이제 지구에서 번성할 수 있었던 겁니다. 속씨식물로는 밤나무, 참나무, 단풍나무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신생대 때는요, 네 번의 빙하기가 있었는데요. 빙하기와 빙하기 사이, 즉 빙하기가 아닌 곳을 빙하기 사이라는 뜻으로 간빙기라고 합니다. 그러면 빙하기가 네 번이니까 그 사이는 세 번이겠죠? 네 번의 빙하기와 세 번의 간빙기가 있습니다. 신생대 때만 살았던 생명체, 즉 표준화석을 알아보면 화폐석과 매머드가 있네요. 고생대 때 여러 대륙이 하나로 모인 초대륙, 즉 판게아가 형성됐다고 했는데요. 그게 무슨 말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현재 대륙의 모습인데요. 이 여러 개의 대륙들이 이렇게 모여서 하나의 큰 대륙을 이루었다는 거죠. 이게 고생대 대륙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씩 분리됐다고 했죠. 그래서 대서양과 인도양이 조금씩 생성되기 시작했고 안데스 산맥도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신생대가 되면서 더 멀어지면서 이렇게 현재 수륙 분포의 모습과 굉장히 비슷한 모습이 된 겁니다. 신생대가 되어서야 알프스 산맥과 히말라야 산맥이 만들어졌고 대서양과 인도양은 중생대에 조금씩 만들어지기 시작했죠. 더 넓어졌고 태평양은 반대로 조금씩 좁아지고 있는 거죠. 오늘 지질시대 공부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정리하고 다음 시간엔 대멸종에 대해서 알아볼게요.